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키친아트 라팔 삼 단 분리형 멀티찜기 베이지 색상 제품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. 영양 가득한 달걀, 만두, 호빵 등을 매일 아침 즐기실 수 있게 도와주는 아이템을입니다. 무엇보다 이 전기찜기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은 바로 삼 단 분리형이라는 점입니다. 삼 단으로 구성되어 있어 여러 가지 음식을 동시에 증기로 익혀 효율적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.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나 영양 만점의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특히 추천하고 싶은 기능이에요. 정말 편리하고 실용적인 기능이 가득한 이 멀티찜기 정말로 추천하고 싶네요. 특히 집에서 여러 가지 요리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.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키친아트 라팔 삼 단 분리형 멀티찜기 베이지 제품. 깔끔하고 다기능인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.